안녕하세요. 곽영호입니다. 저번에 우리가 연습한 거에 보면 treasure라고 해서 게임 객체에다가 카메라를 내가 이동을 시키면, 즉 head mount를 끼면 내가 머리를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머리 움직여주면 treasure라는 게임 객체를 내가 바라다 보면 정면에 위치하고 있으면 그 treasure의 재질을 바꿔줬어요. 근데 재질을 바꾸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 treasure가 조명이다. 그러면 그 조명이 켜지고 꺼지고 내가 응시했을 때 켜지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곳을 바라다 보면 꺼지게 하고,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해보면 조금 더 이 컨텐츠가 완성도가 조금씩 더 높아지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component 조명을 내가 이 게임 객체에다가 넣는 상태에서 카메라를 그 조명 게임 객체를 응시를 해서 충돌이 일어나면 조명을 component를 켜고 다른 곳을 응시하면 조명이 꺼지게끔 요거를 같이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아까 particle에 대한 것들, 수도 배관에서 물이 떨어지는 그런 것들을 한번 그래도 구현을 해보는 거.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예전에 스크립트에서 그 스크립트를 분명히 써야지만 얘가 결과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스크립트에서 조명을 껐다 켰다 할 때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자, 그런 것들을 같이 해볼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 시간 날 때 여러분들은 재질을 에셋을 조금 뭐 다운로드 받던지, 그래서 벽에 대한 부분들을 재질을 좀 넣어주면 여러분들이 따로 시간을 내서 이 과제를 준비하지 않아도 이 수업 시간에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조금 추가하면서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옆에서 도와주는 걸로 해서 결과물을 내면 되지 않을까. 그거보다 더 시간 많이 할애를 해서 투자를 해서 더 좋게 만들겠다라고 하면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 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간단하게 플레이를 해보고 여기 화면에 treasure라는 거, 요게 전 시간에서 우리가 게임 객체에다가 재질 바꿔주는 거 스크립트 있었어요. 그죠? 거기에다가 조명을 넣어서 조명을 켜고 끄고 하는 거 동작을 해볼게요. 뭐 똑같습니다. 그냥 플레이 버튼 눌러주고 플레이어 게임 객체를 움직여서 보면 재질 바뀌면서 뭔가 좀 밝아졌죠. 그죠? 이동하면 꺼집니다. 켜지고 그 다음에 테이블에 가보니까 이미지를 하나 띄웠어요. 여기에다가 테이블에 뭐 재질은 뭐다, 그리고 몇 인용이다, 이런 information을 넣어주면 우리가 전 시간에 냉장고를 이 앞에다 놓고 재질 또는 우리가 이미지를 넣어서 이미지를 켰다 껐다 요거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럴 경우에는 우리는 게임 객체를 하나 만들어서 그 게임 객체를 활성화시키던지 비활성화시키던지 이렇게 우리가 동작을 했어요. 어디에서? 스크립트에서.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스크립트에서 새로 만들고 한 거는 없어요. 기존에 구글 카드보드 XR plugin의 얘를 import해서 거기에 있는 스크립트를 열어서 내가 구현하고 싶은 이미지 UI를 활성화시키던지 UI를 비활성화시키는 그 스크립트 한 줄, 그리고 변수 한 줄, 요 두 줄만 들어갔어요. 두 줄. 기억나지요? 근데 기억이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지요? 지금 여기 이 게임 객체 treasure라는 거에 보면 여러분들 아마 treasure 이 게임 객체가 prefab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그 prefab 안에 비활성화되어 있는 게임 객체 두 개가 있었는데 지금 저는 걔를 지웠어요. 그 게임 객체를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Prefab을 열어야 돼요. 그래서 이 treasure prefab을 내가 만들었죠. 근데 prefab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억나지요? Hello Cardboard scene을 열어서 그 Hello Cardboard scene을 플레이어로 만들었고 다시 한번 천천히 지금 우리가 구글의 씬에서 Hello Cardboard를 열어서 요 treasure를 prefab으로 만들었고 플레이어를 prefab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이 treasure에 보니까 이렇게 게임 객체가 있는데 얘를 다 지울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지웠을 경우에 이 Hello Cardboard는 건들지 않는 게 좋으니까 얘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어떻게 이렇게 prefab 만든 거였죠. 그 다음에 이 플레이어도 내가 그대로 이 1인칭 게임에 해당되겠지요. 카메라 가지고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이 플레이어 게임 객체, 빈 객체를 만들고 거기에 메인 카메라를 자식 객체로 놨고 여기 메인 카메라에 보면 카메라 포인터 또는 track pos driver 얘를 그대로 다 가져다 쓰는 거예요. 왜냐면 VR을 만들 때 얘를 기본적으로 그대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prefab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아까 이 씬에서 prefab을 게임 객체로 가져와서 쓴 거예요. 가져와서 써서 이 treasure에는 비활성화되어 있는 객체를 지웠는데 지울 때에는 이 prefab 게임 객체를 선택해서 prefab으로 들어갈 때 이 오픈 버튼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럼 오픈 버튼 눌러주면 prefab으로 들어가요. 거기에서 비활성화되어 있는 게임 객체 두 개는 지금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지웠습니다. 지우고 요 화살표를 클릭하면 다시 되돌아오는 겁니다. 즉 prefab을 만들어 놓으면 prefab에 있는 게임 객체로 들어가서 수정을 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거. 그게 prefab asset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 아이콘 게임 객체에다가 뭐를 넣었냐면 이렇게 조명을 넣었습니다. 라이트라는 component를. 그리고 얘를 꺼놨다가 카메라하고 충돌이 일어나면 얘를 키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실질적으로 게임 객체를 활성화하느냐 비활성화하느냐, 그거는 그때 어떤 거를 우리가 비활성화 활성화했냐면 얘를 그때 비활성화했지요. 테이블에 가서 저는 여기에 UI를 하나 이렇게 이미지라는 게임 객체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게임 객체를 처음에 활성화시키지 않고 비활성화 시켜놨다가 카메라가 테이블하고 물리적인 충돌이 일어나면 그때 얘를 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얘는 게임 객체를 active 시켜준 거예요. 우리가 아까 설명한 얘는 게임 객체 안에 light라는 component를 켜준 거거든요. 그럴 때 얘는 enable이라는 걸 씁니다. enable. 게임 객체는 active예요. Component는 껐다 켰다 하는 거는 enable, disable. 내가 사용하겠다 그때 enable이 되는 거고 사용하지 않겠다 disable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게임 객체에 component를 enable 시켜야 돼요. 근데 enable을 켰다 껐다. 지금 여기서 체크를 해주죠. 그럼 얘가 무슨 뜻이냐면 true가 되는 거예요. true. 얘를 체크를 해제하면 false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기억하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스크립트가 어떻게 만들어졌냐? 당연히 지금 여기 treasure를 게임 객체로 불러들인 다음에 여기에 조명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 얘기는 treasure를 만들었으니까 제가 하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갖고 올게요. 갖고 와서 얘를 올립니다. 그러면 실제 여기 treasure가 하나 더 만들어졌고 얘를 다른 쪽 위치로 이동을 시켰어요. 그럼 여기다가 조명을 넣는 거는 어떻게 한다? 여기 treasure에 가서 요 자식 객체에다가 add component 해주면 되겠지요? Add component 버튼 눌러주고 light 넣어주면 조명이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이 조명의 intensity, 조명도는 1이 아니라 조명도를 밝기를 주면 환해지겠죠. 그죠? 그리고 조명의 색깔을 적색으로 하면 적색이 적용이 될 거고, 이거는 색깔을 이렇게 조명의 색깔을 이제 흰색 말고 다른 색깔을 주면 되지, 그죠? 그거면 확실히 내가 조명에 대한 부분들을 켜졌는지 꺼졌는지를 눈으로 더 식별하기가 더 좋으니까 이렇게 색깔을 하나 주고, 여기 조명도 intensity의 값을 1이 아니라 뭐 3배, 5, 6 이렇게 값을 더 큰 값을 주면 되겠죠. Range는 영역이죠. 그죠? 조명의 비춰지는 영역입니다. 이 range를 크게 주는 거냐 작게 주는 거냐 따라서 틀려지겠지요. 이 경우에는 요 방에 적절하게 조명을 넣어주면 그게 훨씬 더 이제 현실적인 부분이니까 그거는 이제 조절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처음에는 얘가 꺼진 거다. 즉 enable이 아니라 disable이 되는 거예요, 얘는. 그럼 게임에서 지금 라이트라는 거는 이렇게 넣어주면 땡이에요. 그리고 나서 얘는 조명만 켜져야 되죠. 얘는 조명이에요, 조명. 여기에 UI, 이미지 뭐 이런 것들은 얘는 필요 없어. 그냥 조명만 껐다 켰다. Component를 이 light component를 enable 시킬 거냐, disable 시킬 거냐. 즉 component를 쓸 거냐, 뭐 사용하지 않을 거냐. 킬 거냐, 끌 거냐. 이것만 해주면 돼요. 재질은 바꿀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일단 조명만 켰다 껐다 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작업해줘야 될 게 어떤 거다? 스크립트 하나가 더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의 원래 스크립트가 뭐였냐면 object controller라는 그 스크립트를 가졌던 거를 기억하지요? 여기 samples에 가서 처음에 얘 했어요. Object controller. 그러면 얘를 Visual Studio로 열어요. 만약에 Visual Studio로 열지 않겠다라고 하면 좋은 방법은 뭘까? 탐색기로 들어가죠. 탐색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탐색기에 들어가서 지금 작업 중에 있는 게임 객체로 들어가죠. 이렇게 디렉토리로 들어가서 당연히 asset에 samples에 스크립트에 cardboard controller라는 얘를 object controller라는 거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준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그래서 하나를 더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얘 이름을 바꿔주면 되죠. 뭐로 바꿔줄까? Light on off, light on off.cs 이렇게 파일을 이름 저장, 이름을 변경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탐색기를 닫고 유니티 에디터로 되돌아오면 이와 같이 스크립트 하나가 복사가 됐죠. 그죠? 그럼 얘를 열어야 되겠죠? 더블 클릭. 그러면 여기서 열어서 지금 여기 public material에 있는 것들은 다 지우면 됩니다. 지우던지 슬래시 두 개를 쓰던지 그냥 이렇게 지우면 다 지워져요. 그죠? 얘는 재질을 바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재질에 대한 부분은 다 지웁니다. 그 다음에 얘도 이미지는 필요가 없으면 이미지 얘도 이런 식으로 다 지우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걸 지워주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 포지션, 근데 이제 여기 에러 나는 게 있어서 그러면 실질적으로 에러 나는 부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 renderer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어요. 그럼 얘는 지우는 겁니다. 슬래시 두 개 주던지. 근데 만약에 여의치 않다라고 하면 에러 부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슬래시 두 개 놔둔 상태에서 여기 상태에서 첫 번째 해줘야 될 게 뭐일까? 요 클래스 이름이 요 스크립트 이름하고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해줘야 될 거요. 클래스의 Object Controller라는 이 클래스 이름을 지운 다음에 조금 아까 스크립트 이름 준 걸로 클래스 이름을 줘야지 돼요. 이렇게 light OnOff. 이게 첫 번째 작업이에요. 왜냐면 스크립트 이름, 클래스 스크립트를 하나 선택해서 걔를 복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걔를 또 다른 이름으로 변경했어요. 그리고 그 스크립트를 Visual Studio나 MonoDevelop을 통해서 열 때 당연히 스크립트 이름하고 클래스 이름이 틀려요. 그러니까 클래스 이름을 스크립트 이름으로 동일하게 줘야지 돼요. 그러면 밑줄 친 빨간 줄 되어지는 부분들이 다 없어집니다. 그럼 이게 첫 번째 이렇게 해주면 되고, 두 번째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이미지가 아니어도 이미지 아닌 나는 여기서 뭘 선택해야 되냐면 Light라는 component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light를 선택해야 돼요. 즉 게임 객체를 내가 선택을 하려면 지금 여기에 스크립트에 나와 있는 요 game object하고 변수명을 준 것처럼 여기에 보면 material을 데이터 타입, material 데이터 유형을 요 gazed at material이라는 이름으로 변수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이 형식대로 나는 material이 아닌 light를 받을 거니까 당연히 여기다가 public이라고 해서 변수, 광역 변수 형태를 선언해주고 component 이름, material처럼 light라고 component 이름을 주면 light의 데이터를 받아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변수명을 주는 거죠. 어떻게? M 그리고 소문자 m이라고 주고 뒤에 light light하고 세미콜론. 기존에 여기서 했던 이 material에 대한 것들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게 되면 light라는 데이터를 받는 변수 선언하는 거는 이 형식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나머지 거를 이걸 찾아갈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고 지금은 아, 재질을 바꿔줄 때 아, 이렇게 썼구나. 이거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얘는 component예요. 그러면 여러 밑으로 쭉 내려와 보면 얘가 눈에 띄어져야 돼요. Component를 가져오려면 스크립트에서는 getComponent라는 API를 써야지 돼요. 아, 그래서 renderer라는 거를 m 렌더러는 get component 한 다음에 여기에 component 이름을 줬네. 그러면 당연히 얘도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서 받아와야 돼요. 받아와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M light 변수 찾아지죠, 그죠? 얘는 equal get component 그 다음에 중괄호 light 그리고 소괄호 세미콜론. 위의 형식과 아래 형식은 동일해요. 같은 문장 구조예요. 변수명만 틀린 거고 component명 component만 틀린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component를 가져다 쓰는 거를 하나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component 이름만 바꿔주고 변수 이름만 바꿔주면 돼요. 그 이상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만 알아놓으시면 되죠. 그러면 얘를 껐다 켰다 해줘야 돼. 그 어디서 껐다 켰다 해줄까? Material을 여기서 켰어요. 진입할 때, 빠져나갈 때 재질을 변경했다, 원상태로 되돌린 게 이 on pointer enter라는 이 method를 호출을 했어요. 그죠? 거기에 set material은 필요가 없으니까 슬래시 두 개 해준 거예요. 여기서 얘 필요 없죠? 왜? 이 light OnOff 시킬 거니까 이미지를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 하는 거는 나는 필요가 없어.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될까? 얘는 아니에요. 이 문장을 쓰는 게 아니라 조명을 켰다 껐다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면 이제 먼저 변수 mlight를 찾아 먼저 써야 되겠죠. 그죠? 여기에서 component를 켰다 껐다 하는 게 enabled야. enabled 해서 en이라고 키보드에서 입력을 하면 이와 같이 enabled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얘를 선택. 그리고 equal 켜라, 이게 true예요. true라고 주고 세미콜론. 그럼 여기에는 어떤 거예요? 얘를 그대로 마우스로 드래그하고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얘는 빠져나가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조명을 꺼야 돼. 그러니까 그냥 true가 아니라 뭐로? false로. 그럼 끝이죠. 이미지 변경하는 건 난 안 할 거야. 그럼 얘는 슬래시 두 개. 지금 켰다가 조명을 켰다가 충돌되어지는 거가 빠져나가면 예를 들어서 그게 exit 되는 거예요. 그때 조명은 false가 되는 거예요. 그럼 꺼지는 거죠. 그럼 얘는 당연히 컨트롤 S 눌러서 save 하면 됩니다. 이해됐지요? 그러면 이제 테스트 해봐야 되죠. 에디터에 가서 에디터로 전환합니다. 그러면 스크립트가 reload가 돼요. 그리고 얘는 어디다 넣어줘야 될까? 이 treasure 게임 객체에다가 드래그해서 넣어줘야 되겠죠.
근데 여기다 넣어줄 거냐? 여기다 넣어줄 거냐? 여기다가 부모에다가 넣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자기 얘를 가지고 할 거니까 그럼 여기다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얘를 다시 드래그해서 자식 객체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럼 여기에 이와 같이 이미지 game object, 여기는 지금 얘가 있으니까 얘 난 안 쓸 거야. 그러면 다시 스크립트에 가서 얘 슬래시 두 개를 처리해 버리면 돼요. 나는 얘 필요 없어. 그러면 슬래시 두 개 아예. 그리고 다시 컨트롤 S. 그 에디터로 되돌아와서 보면 이 변수가 없어지죠. 변수 mlight라는 변수 하나만 들어옵니다. 얘는 component를 가져오는 거예요. Component. 그러니까 여기에 component 아까 넣었잖아요. 그죠? 얘를 확장한 거를 줄여보면 그럼 얘를 그대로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돼요. 그럼 자기 자신의 라이트를 켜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객체의 라이트다 그러면 다른 객체를 드래그해서 갖고 오면 돼요. 근데 자기 자신에 있는 component니까 그냥 자기 자신일 경우엔 inspector에 있는 component를 드래그해서 가져오면 된다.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지요. 이제 플레이를 할 때 뭐를 움직여야 돼요? 플레이어가 얘 앞으로 가야 되겠지요. 어차피 내가 나중에 HMD 구글 핸드폰에 가면 실제 머리를 가지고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실제 이게 핸드폰 이 게임 객체가 이 앞에 있어야 될 거예요. 근데 이거 맞춰줘야 되겠지, 그죠? 그러면 얘를 맞춰주기 위해서 플레이어 게임 객체의 포지션을 copy position 그리고 treasure 2를 선택하고 얘를 바꿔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 포지션이 카메라 얘하고 지금 Rect transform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얘 부분하고 틀릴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얘도 Rect로 되어 있네. 이걸 타이핑 쳐서 여기다 넣어줘야 되겠지, 그죠?
그렇지 않으면 얘를 카메라하고 이렇게 맞춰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요. 그러면 대략 이 위치 맞춰질 거고, 저는 얘를 끄고 플레이를 했을 때 플레이어를 이동시켜 보고, 그죠? 조명이 켜졌다가 꺼지고 켜졌다가 꺼지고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거예요. 그죠? SDK를 제공해 주면 그 SDK를 거의 손 안 대고 가져다 쓸 수 있는 거, 그게 SDK예요. 근데 손을 약간 대야 돼. 지금처럼 재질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는 조명을 켰다 꺼주고 싶어. 그러면 그 조명을 지금 우리가 연습한 것처럼 라이트라는 component를 넣어주고 이 light component를 이 스크립트에서 제어해 준 거예요. 켰다 껐다. 근데 그 켰다 껐다 해준 거는 두 줄만 들어갔죠. 얘 세 줄이네. 얘 하나, start method에 component 받아온 거 두 줄, 그 다음에 true 시킨 거 세 줄, 그 다음에 끄는 거 네 줄. 네 줄밖에 안 들어갔어요.